안녕하십니까?
안녕하세요.
같이 출연해 주십시오.
네.
초등학교 몇 학년?
어, 오 학년 육 반이요.
오 학년. 몇 학년이세요?
사 학년, 사 학년 칠 반이요.
오늘 토요일인데 늦게까지 안 자고 이렇게 일찍 나오셔서 지금 손에 들고 있는 게 뭐죠?
집게요.
집게.
집게랑 재활용 가방이요.
가방. 어, 왜 이걸 들고 다니시는 겁니까? 토요일 날.
우리는 플로킹을 하기 위해 이거를 들고 다니고 있어요.
오, 뭐 쓰레기를 주워서 여기다 이거 넣으셨네요?
네.
오, 그런데 여기 갑천변을 이렇게 가서 매주 다니시는데 어떤 쓰레기들이 제일 많이 나오나요?
담배꽁초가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.
아, 담배 피시는 어른들께 한마디 좀 하세요.
담배 그만 피세요. 그러다 진짜 빨리 돌아가셔요.
<laughs> 큰일 났네. 또 한마디 하십시오. 쓰레기 버린 사람에게.
음, 쓰레기를 버리면 지구가 멸망해요.
음. 그쵸. 버리면 안 되는데. 그리고 이렇게 착한 어린이들이 이렇게 주, 주워 주시니까 좋습니다.
네.
그리고 이 물이 흐르고 흘러서 금강하고 같이 합쳐지게 되는데요.
네.
네.
금강에게 한마디 해주세요. 금강아, 이렇게 해서.
금강아.
음.
금강아, 우리가 너를 청소해줄게.
또.
금강아, 쓰레기를 버리는 인간들을 용서하지 마렴.
<laughs> 그럼 어떻게 해야 돼? 어? 쓰레기 버린 사람들 어떻게 해야 돼?
어, 쓰레기를 주게 만들어야죠.
쓰레기를 주워야 돼. 버린 사람들은 더 많이 주워야겠죠. 네. 그렇죠? 여러분들 함께 집게로 한번 찍찍찍 하고 인터뷰를 마치겠습니다. 우리, 우리는 누구시라고요? 플로킹 인싸!
인싸.
청소합시다.
감사합니다. 여러분, 담배꽁초 버리지 마세요. 여러분, 페트병 버리지 마세요.